참, 날씨가요 너무너무 이상합니다. 아니, 가을에 그냥 비가 이렇게 많이 오고 또 가을 없이 바로 겨울로 들어갈 형편이 됐어요. 자, 이것이 다 전부 다 이제 우리 인간들의 잘못이라고들 이렇게 핑계를 대긴 하는데, 글쎄요. 어떻게 돼야 할지 모르겠네요. 이런 엉터리 같은, 아니 그러면 봄하고 가을 없고 그냥 바로 겨울, 여름, 겨울, 여름 이렇게 되나요? <laughs> 참 어렵습니다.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네요. 자, 이분은 누구실까요? 참 이쁘죠? 예, 아름답습니다. 이 앞에 또 잘못해가지고 흘렸네요. 그럼 이 앞에 흘린 부분 때문에 약간 색깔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지금 흘렸기 때문에 여기를 캄프라치 해야 되겠네요. 여기를 왜 이렇게 흘렸지? 이렇게 살짝 흘려야 되겠네요. 그러면 이쪽 현도 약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서 이만큼 와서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. 그러면 어느 바닷가처럼 보일 수도 있겠네. <laughs> 자, 이렇게 됐고요. 여기 또 머리 색깔, 옷을 어떤 이제 이 원래는 옷이 까만 거였어요. 근데 까만 거 싫어요. 까만 거 싫고, 여기 보면 목, 넥 있는 데가 상당히 특별하게 백색으로 해볼 것 같아요. 백색으로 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백색 넥 그리고 조금 더 굳은 다음에 앞에 다 백색으로 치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하나가 줄이 하나 쭉 내려오는데, 그거를 뒤편으로 놓을 수도 있고 앞편으로 놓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옷은 아주 붉은 옷으로 할 거예요. 붉은 옷으로. 여기 붉은색 있죠?
앞편은 조금 밝고요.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진해집니다. 뒤로도 좀 진해지고요. 좀 더 진한 색깔로. 뒤는 이렇게 되고, 여기 묶은 끈도 붉은색으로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어깨를 하얗게 돼 있는데 살색을 살짝만 넣습니다. 뒤편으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뽀샵 집어넣어야 돼요. 뽀샵, 뽀샵, 뽀샵. 여기서 머리칼 또 나오네요. 머리칼 안 나오게 해야 돼요. 걸핏하면 머리칼 하나 모자가 나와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렇게 안 하려고요. 이렇게 하고 뽀샵 들어가요. 상당히 어렵네요. 거기가 그 부분이 여기서 색깔을 다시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색, 이 붓 말고 다른 붓으로 넣어야 되겠네요. 다른 붓으로 색깔을 진하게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색깔을 진하게 넣는다. 이러다 보니까 무슨 유화 그리는 것 같이 될 것 같네요. 잘못하면 유화 그림이 되면은 곤란한데.
<laughs> 이렇게 되면 유화 그림이 되는데 이렇게 해도 되는가요? 입술 부분에 또 색깔을 조금 넣어야 되고요. 입술의 색깔이 또 안 나오네요. 연한 색깔을 더 빨갛게 들어야 되나? 이게 물감이 잘 안 타져요. 이렇게. 아, 힘드네요. 이 물감을 다시 어디서 구하든지 해야지 안 되겠네요. 아, 바싹 굳어가지고 풀리질 않네요. 이 튜브로 되어 있는 물감을 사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여기서 실제적으로 그려보죠. 하죠. 속눈썹이 살짝 보이고 저쪽 편 눈썹이 보이고요. 여기 귀는 살짝 보입니다. 그리고 머리칼이 여기서 애교머리 살짝 내려오고요. 예, 이 정도로 하고 이제 진한 색깔 들어가 보면 됩니다. 진한 색깔 들어갑니다. 진한 색깔로 들어갑니다. 예, 이 정도면 진하네요. 여기서 이제 반짝반짝 빛나야 되는데 네, 이렇게 되고요. 여기서 묶음머리, 여기서 이렇게 됐습니다. 여기서는 살짝 뒤로 내리고 넘어가고요. 그래서 애교머리 살짝 앞으로 갔고요. 네, 이렇게 됩니다. 이분의 그 얘기를 제목을 얘기하는 한별 마미, 그러니까 한별이 엄마 이렇게 됐네요. 한별이가 아마 애기 이름인가 봐요. 따님이겠죠? 한별 그러면 남자아이는 아닐 것 같고, 한별, 한별이 엄마, 한별 마미, 한별 마미 이렇게 돼요. 한별이 마미, 한별이 마미. 이 옷에다가 어떻게 예쁜 무늬를 넣을까 했는데 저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 안 합니다. 여기서 요만큼 돼 있죠. 한별이 마미. 눈 있는데 화룡점정 여기서 반짝 빛나는 부분에 자, 이분도 또 그 쇼트 영상 올라가야 되겠죠. 한별이 마미 쇼트 영상 올라가야 됩니다. 예쁜 음악을 넣어야 될 텐데 한별이 마미 어떤 음악이 들어갈지 한번 찾아보죠. 쇼트 영상 쪽으로 하나, 둘, 셋.